1970년대 초 새마을운동이 막 시작되던 시기였습니다. 경북의 한 시골 마을, 대통령 시찰이 예정돼 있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시큰둥했습니다.
맨날 구호만 외치고 우리 사는 건 그대로잖아.
박정희 대통령이 도착하자 마을 이장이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.
대통령 각하, 사람들이 추워서 오늘은 못 나왔습니다.
그 말을 들은 박 대통령은 잠시 주변을 둘러보다가 조용히 코트를 벗고 삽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직접 흙을 퍼올리며 말했죠.
나라를 바꿀라면 내 손부터 더러워져야 안 되겠나.
그 모습을 본 주민들이 하나둘 나와 함께 삽을 들었고 그날 이후 마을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기록에 따르면 그 일은 새마을운동의 상징적인 장면 중 하나로 남았다고 합니다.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리더 박정희. 새벽은 그냥 오지 않는다. 그의 삽질 한 번이 한 나라를 일으켜 세웠습니다. 대한민국의 새벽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.